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일주일 만에 미국, 중국, 일본 정상과의 통화를 마무리하며 정상 외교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십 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통화를 끝으로 주요 국가들과의 유선 상견례를 완료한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시 주석과의 통화에서 양국이 호혜와 평등의 정신을 바탕으로 경제, 안보, 문화, 물적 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협력을 이어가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십일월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 참석을 요청했습니다. 앞서 이 대통령은 지난 육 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통화하며 중단됐던 정상 외교를 재개했고, 구 일에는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협력 의지를 다졌습니다. 외교 전문가들은 이 대통령이 시 주석보다 이시바 총리와 먼저 통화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새 정부의 외교 기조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은 미국, 일본, 중국 순으로 정상 통화를 진행하며 한미일 공조 강화를 외교 기조로 삼았습니다. 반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중국과 먼저 통화하며 대중외교를 중시했지만 대일 관계 악화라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는 십오 일부터 십칠 일까지 캐나다에서 열리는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실용외교를 바탕으로 한미동맹과 한미일 공조 강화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취임사와 한미, 한일 정상통화에서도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한미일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맞아 이시바 총리와 신뢰와 우호를 다지기로 뜻을 모았다고 밝히며 국익 중심의 실용외교를 대일 관계에도 적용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한미동맹에 대한 의구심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 중이며 트럼프 대통령과의 골프 라운딩을 계기로 관세 협상 등 실질적인 외교 논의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한미 관계 개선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며 과거 미국 문화원 점거농성 사건과 관련해 반미 낙인을 의식한 듯 동맹국인 미국과의 관계를 중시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익을 우선에 둔 실용외교를 통해 한미일 협력 강화와 지역 안정을 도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